오케이 하시고, Solid는 화면보다 크게 만들 거예요. Control Y, New Solid 가고요. Width 값을 1200. Solid 크기는 제작할 때 거의 무제한이에요. 몇만 픽셀이라도 만들 수 있고요. 자, 오케이 하시고, 자, 화면 절반으로 줄여 보시면 이제 document보다는 큰데, 요거 전체를 다 보려면은 더블 클릭 하시면 layer 창을 통해서 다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드로잉 할 건데요. Pen tool 선택하시고 꼬불꼬불 선 그려볼까요? 좌측 끝에 클릭하시고요. 약간 오른쪽으로 가서 마우스 눌러서 당겨주시면 곡선으로 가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당겨주면 곡선 찍고 드래그 하면서 꼬불꼬불 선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어요. 마지막까지. 자, 수정하시려면은 Selection Tool로 바꿔서 path도 수정할 수 있죠. 일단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화면 밖으로 나가게 하시면 되고요. 이런 선이 됐어요. 여기다가 stroke 줄 건데요. 우측에 그 Effect and Preset 창에서 타이핑 하면 되죠. STR 치시면은 stroke. <clears throat> Generate stroke 끌어서 solid로 가져오고요. 좌측에 칼라 클릭해서 밝은 색으로 잡으면 되겠어요. 네, 브러쉬 사이즈 올려서 좀 도톰하게 하시면 되고, 한 5.5 정도 해볼게요. 자, 이제 색깔 됐고 모션을 만들죠. End 0프레임에서 end 0으로 낮춰주고요. 스탑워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시간 9초 29 가서요. 929에서 end값 100으로 쫙 올려주시면 선 끝까지 가겠죠. 자, 10초간 이제 선이 그려지는 모션이 되겠고요. 쭉. 자, 이제 composition 창으로 돌아가죠. Composition 창에서 보시고 이제 이걸 회전할 거예요. 회전하려면 이제 3D로 만들어야 되죠. 3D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로테이션 돌릴게요. 회전은 rotation tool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 X축 돌려서 이렇게 회전, 상단 방향을 쳐다볼 수 있게 회전해서요. 자, Shift 누르시면은 45도, 90도에서 딱 걸려요. 지금 위쪽을 향해서 돌아갔고, 파란 Z축, 요 Z축 돌리는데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Shift 누르시면은 45도, 90도 됐을 때 마우스 놓으시면 되겠어요. 연두색 화살표가 좌측으로 가면은 90도 돌아간 거고요. 그래도 미심쩍으면은 창을 두 개로 보면 돼요. Two view horizontal 하시면은 왼쪽 창을 top view로 놓을게요. 자, top으로 놨을 때 이렇게 보이면 되죠. 상단에서 봤을 때 종이가 이렇게 평평하게 있는 상태가 되고요. 자, 레이어에 new 카메라 추가해 보죠. 카메라 35mm, two node 카메라 오케이 하시고, 좌측 창을 right 보기로 바꿀게요. Right로 오른쪽에서 보는 모습. 카메라 아까 육면체 했을 때랑 좀 비슷하죠. 카메라 각도를 살짝 올리면은 이렇게 이제 영상이 나오죠. 내려다보는 모습이 되니까 멋지게 구도를 잡을 수 있고요. 재생하시면 선이 저 뒤로 가죠.
한 15도 정도 이렇게 눈짐작으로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Solid의 좌표 이동할 건데요. 포지션 P 눌러서 보시고 0초로 와서요. 0초에서 포지션 스탑워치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0초에서 화면에서 조절하는 게 쉬울 건데요. 라이트에 빨간 화살표 우측으로 당겨서 X축 뒤로 가요. 빨간 X축 뒤로 쫙 요 정도까지 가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자, 마지막 시간으로 가서요. 이제 다시 그 Solid 선택하고 좌측으로 당겨요. 네, 앞으로 다가오는 거죠, 사실은. 자, 빨간 화살표 좌측으로 당겨서 요 정도. 앞부분이 한 요 정도 보일 때까지 당겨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solid가 이제 앞으로 다가오면서 선은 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러한 모션이 나오게 되죠. 자, 한번 플레이하고 재생하시면 빠르게 볼 수 있고요. Solid 안 보이게 하려면은 자, stroke에서 Paint Style On Transparent 하면은 solid는 투명으로 빠지겠어요. 그럼 선만 남게 되죠. On Transparent. Reveal Original Image 하면은 그 solid 색깔 하얀색이 나오고요. On Original은 다 보는 거고, On Transparent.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선만 그 공간에서 가는 모션이 돼요. 이제 창 하나로 보셔도 되겠고요. One view로 보셔도 되고, 재생하시면 이렇게 나가겠고요. 여기다가 이제 glow를 줘볼게요. Effect에 Stylize 가시면은 glow가 있어요. 자, glow 들어가면은 색깔이 밝아지는데요. 색상이 너무 밝으면 glow threshold를 우측으로 올려주시면은 조작이 돼요. 그 다음에 glow intensity 한 1.5 정도로 좀 올려보시고, Glow threshold 왼쪽 가면 점점 하얘지고요. 우측으로 가면은 색깔이 좀 진하게 나오고, 적절히 조절해 보시고요. 여러분이 사용한 색에 따라서 threshold는 달라질 수 있겠고요. Glow radius도 한 15 정도로 올려주면은 요 빛의 좀 확산이 더 되죠. Intensity 조절해 볼 수 있고, 저는 threshold 요 정도. 자, 램 preview로 재생하시면 빛이 쭉 가는 모션이 나오겠고요. Glow가 들어가면은 선이 좀 두꺼워 보이죠? 그래서 선 두께를 좀 얇게 하겠다 하면은 brush size를 한 4.5 정도로 좀 낮춰주셔도 되겠고, 그럼 빛의 선이 쭉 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어요. 좀 알기가 좀 그렇죠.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것도 카메라에 열어서요. 카메라 옵션에 그 심도 표현, depth of field on 해주시면 심도 표현이 좀 되겠고요. Depth of field on 해주고 two view로 잠깐 볼게요. 카메라에 지금 초점이 이쯤에 있죠? Aperture 한 40으로 올려주면은 blur가 좀 되겠는데, 앞쪽이 blur가 좀 되면 거보다는 뒤쪽이 되는 게 낫겠어요. 그래서 초점을 좀 앞으로 당겨줘요. Focus distance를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앞쪽이 좀 또렷하게 나오고 뒤에가 좀 흐려질 거예요. 요 정도? 한 200, 250 정도로. 그래서 요쯤이 제일 또렷하게 보이게. 그러면 저 뒤에는 흐리게 되죠? 이런 느낌. 선이 다가오면서 또렷해지는 느낌. 멀리는 자연스럽게 흐리게 보이는 거고요. 이렇게 되죠. 요거 하나만 줘도 이거는 좀 선이 날로 있는 느낌인데 요거 하나만 줘도 달라지죠. 좀 선이 서서히 나오는 느낌이 되잖아요. 희미하게 나오면서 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자연스럽게. Depth of field, aperture를 통해서 또 이제 멀리 있는 쪽 흐리게 더 조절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배경을 추가할 건데요. 에펙에서 배경은 gradient로 하실 때는 solid로 가요. Control Y, New Solid. 자, composition 크기로 해야 되니까요. Make Comp Size 눌러주시면 480320, 뭐 이름 BG라고 할게요. 오케이 하시고요. Effect 찾을게요. 램프 찾으시면 되는데, 자, 램프 찾아서 solid에다 끌어주시면 되고요. 창은 하나로 볼게요. One view로 보셔도 되고, 좌측에 effect control 창 보시고요. Ramp shape는 radial ramp로 바꿀 거예요. 그 중심점을 가운데로 옮길 거예요. 그래서 240, 160 하면은 중앙으로 가겠고요.
End of ramp죠. 이거는 0,320 하시면 끝으로 맞춰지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3D 할 필요 없고요. 맨 아래로 layer 내리시면은 배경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가겠어요. Layer 맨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 바꿔주면 되죠. 색깔이 중요하죠. Start color, 여러분 선에 잘 어울릴 만한 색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연보라 쪽으로 해보고요. 그 다음에 end color는 그 비슷한 톤에서 진한 색으로 갈게요. 검정에 가까운 이런 톤으로. <clears throat> 완전 검정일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gradient로 원근감. 배경을 또 때에 따라서 너무 진하게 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중심점, 중심에 컬러가 있는데 약간 밝게 해줘도 되고, 요 중심점을 직접 조절해도 되죠. Start color를 선이 나오는 쪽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요 지점으로 맞춰서 요 지점이 좀 밝게 보이도록 그렇게 놓으셔도 되겠고요. 배경을 gradient로 하면은 solid와 ramp를 활용할 수 있겠어요. Radial ramp.